백신으로 온갖 잡균을 만드는 데 성공했지만 아직까지 세균에 대해서는 완전히 세균을 이겼다고 할 수 없고 오히려 세균한테 좀 끌려다니고 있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유일한 방법이 항생제를 살살 쓰는 거. 그러니까 안 쓰는 척 하다가 세균이 방심할 때 딱 항생제 쓰는 이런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직까지 현대의학이 더 갈 길이 많다는 얘기죠. 그렇죠? 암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암이 정복됐다 생각하십니까? 아직 아니죠. 암은 그냥 암이 왜 생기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원인을 모르면 치료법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암이 그냥 왜 생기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암이 생기면 기껏해야 그냥 멀쩡한 조직까지 해서 아주 넓게 도려내고 항암제 주는 게 이제 고작이에요, 지금까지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위암 같은 거는 많이 이제 그래도 조기 발견이 되긴 했지만 아직도 암은 우리에게 전체 사망률의 3분의 1이 암으로 죽을 만큼 아직도 암은 무서운 겁니다. 그렇죠? 그거 말고 고혈압은 우리가 정복했을까요? 고혈압? 제가 고혈압을 우리가 이제 정복했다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고혈압의 99%에서 원인을 모릅니다. 그래서 왜 고혈압 약을 매일 먹어야 되는지 아세요? 원인을 알면 그 원인을 제거할 텐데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하지만 혈압이 높은 건 안 좋으니까 강제로 혈압을 낮추는 약을 주는 거예요. 근데 오늘만 낮추면 안 되니까 내일도 맞추고 계속 주는 거예요. 저도 그래서 전 국민의 10%가 고혈압 약을 매일 먹고 있고요. 저도 그중에 하나입니다. 어쨌든 그래요. 그러니까 현대의학이 많이 성장했지만 인간의 질병 중에서 현대의학에 자신 있게 고친다라고 할 수 있는 거는 20%밖에 안 됩니다. 아직도 발전할 <laughs> 여지가 많이 남아 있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나머지 80%, 그 현대의학, 그러니까 현대의학이 해결 못하는 거기를 누가 뚫고 오느냐? 바로 사이비 의학이 뚫고 오는 거예요. 사이비 의학이. 사이비 의학이 어떤 건지 잠깐만 예를 들어볼게요. 사이비 의학. 제가 예전에 이제 비타민에 나간 적 있거든요. 비타민 나가서 한번 벌쓴 적이 있는데 통편집되고요. 그런 <laughs> 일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뭐라 그랬냐면, 저는 원래 방송 가면은 말을 안 합니다. 이 방송 욕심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분들 보면서 뭐 와, 이런 말 진짜 많네 이런 생각만 하다가 말을 안 하는데, 그때 이제 제가 딱 한마디 뭐라 그랬냐면은, 주제가 비타민이었거든요. 제가 비타민에 얽힌 사연을 제가 얘기를 했어요. 뭐냐면 저희 집 강아지 6마리 중에서 이제 오른쪽에 있는 그 하얀 강아지 있지 않습니까? 얘는 펫샵에서 데려왔어요. 나머지는 다 혈통이 좀 좋은 애들인데 얘는 좀 일이 있어서 급히 얘를 데려왔어요. 근데 얘가 이제 펫샵에서 딱 얘를 봤을 때 입을 야무지게 다물고 저를 째려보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얘를 데려왔는데 집에 와서 얘가 입을 딱 열었는데 보니까 혀가 삐뚤어졌더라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턱관절이 별로 안 좋아서 침도 많이 흘려요. 또 인간성이라도 좋아야 되는데 성격도 안 좋아 얘가. 근데 더 안 좋은 거는 뭐냐면 얘가 털이 좀 좋지 않아요. 딴 애들은 털이 빌로드 같은데 얘는 털이 왜 이렇게 좀 잘 부서지는 털이고 좀 푸석푸석 털이 잘 빠져. 그리고 그러니까 아내가 털을 아무리 치워도 털이 끝없이 나오고, 우리는 그때 밥 먹다가 털이 먹는 거는 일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제 아내가 이제 고민을 하다가 뭘 했냐면은 그 오메가3라고 했지 않습니까? 오메가3를 먹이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걸 먹이면서 저는 이제 의대 나온 사람의 특징은 비타민 이런 걸 안 믿어요, 잘. 저도 야, 그게 되겠냐 했는데 오메가3 먹자마자 한 3개월도 안 돼서 드라마틱하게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얘가 털이 안 빠지는 건 둘째치고 윤기가 막 흘러요. 빌로우드처럼 되는 거예요, 털이. 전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말을 합니다. 오메가3 그건 나도 좀 먹으면 안 될까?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제가 평생 처음으로 2년 동안 오메가3를 비타민을 먹습니다. 근데 저는 개가 아니기 때문에 털이 뭐 윤기가 나거나 이런 건 잘 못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했냐면 그냥 2년 먹다가 에이, 효과도 없는데 그냥 그만두자 하고 이제 때려쳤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좀 있다가 이제 건강검진을 받았거든요. 근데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제가 놀라운 걸 발견을 합니다. 저희 단대병원에서 잰 건데 키가 1.3cm 컸습니다. 이 나이에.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제가 이동안 한 거라고는 2년 동안 오메가3 먹은 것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말을 한 겁니다. 오메가3 먹으면 키 큽니다, 여러분. 이런 말을 했어요. 근데 이게 왜 나쁜 말인지, 왜 이게 통편집된 줄 아십니까? 이거는 개인의 경험을 일반화한 거잖아요. 이걸 전체에 대입할 수는 없는 거죠. 그렇죠? 제대로 제가 이런 말을 하려면 최소한 10명, 그러니까 20명을 골라서 중년 남자 20명 골라서 10명은 오메가3를 주고 나머지 안 주면서 정말 2년 후에 키가 크는지를 봐야 되는 거죠. 이 정도는 해야지. 그리고 70%가 컸다 정도 되면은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저는 그걸 안 했기 때문에 이게 통편집이 되는 게 맞아요. 어떤 사람이 뭐 이거 보고 이 방송 보고 오메가3 먹었다가 키가 안 크면 얼마나 좌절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통편집이 맞는데 제가 지금 말한 것처럼 20명을 골라서 실험을 미리 해보는 것, 이런 걸 바로 임상시험이라고 하는 겁니다. 임상시험. 이거를 임상시험이라고 하고, 이 민간요법과 현대의학의 차이점은 바로 이 임상시험에 있습니다. 임상시험을 해서 식약처 승인을 받은 거, 이것은 현대의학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뭐 나무 껍질 같은 게 나무 껍질에서 항암 요소가 있다. 이것도 임상시험에서 효과 있으면 당연히 항암제로 쓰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조건 현대의학이 민간을 배척하는 게 아니라 임상시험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걸 안 거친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고 이것들이 그 현대의학의 그 허점을 파고들어서 내가 진짜 이거 먹으면 암이 낫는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혹시 뭐 산에 가서 암에 나은 사람 혹시 아시죠? 아마 주위에 그런 분 한 분쯤 있을 겁니다. 아마 들어는 봤을 겁니다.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암에 나은 줄 아세요? 나머지 100명이 올라가면 99명은 죽고 그 사람만 살았거든요. 살아있는 사람이 말을 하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전형적인 사이비 의학의 하나입니다. 이 강아지 구충제가 왜 갑자기 떴을까요? 2016년 어떤 미국 사람이 티펜스라는 사람이 이제 폐암 말기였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이제 개 구충제 먹고 암이 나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걸 어떤 나라에서도 임상시험을 하지 않거든요. 우리나라도 안 하고 임상시험 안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은 말합니다. 야, 의사들, 니네들 항암제로 떼돈 벌다가 이제 막히니까 지금 뭐 이거 싫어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나라도 이거 항암제 안 하는 이유는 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산에 가서 암이 나은 사람이 있다고 해서 암 환자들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는 그런 나라가 있을까요? 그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강아지 구충제는 임상시험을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사입이고, 그리고 이걸 의사들이 말리는 이유는 정말 제때 치료를 받고 수술을 받으면 그 암이 나을 수 있는 사람이 이 강아지 구충제 먹느라고 시간을 정말 골든타임을 놓칠까 봐 그런 걱정 때문에 이거를 우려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 이후에 많은 말기암 환자가 이 개 구충제를 먹었는데 그 뒤에 살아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렇고요. 어쨌든 지금까지 보시면 현대의학은 굉장히 불완전하고 아직도 갈 길이 멀어요. 그리고 이 불완전한 거를 채우는 방법 중에 하나, 제일 좋은 게 바로 도전이죠. 도전. 의학연구에 누군가 뛰어들어야 되죠. 그러니까 이 도전이라는 거는 늘 안전한 것만은 아닙니다. 제가 기생충을 먹는 거, 이건 정말 안전하고 도전이라고 칠 수 없습니다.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이런 연구가 있습니다. 이 에볼라 바이러스라고 혹시 아세요? 들어보셨죠? 아프리카에서 수시로 발생해서 아프리카 사람들을 공포로 몰아넣는 이 에볼라 바이러스는 아직까지 어떻게 감염되는지도 모르고 바이러스는 분리를 했는데 치료약도 모르고 백신도 없습니다. 아직까지. 그렇기 때문에 이 에볼라 바이러스는 공포의 대상이고요. 치사율이 무려 70%입니다. 70%. 그러니까 전 세계가 늘 걱정하는 게 이 에볼라가 아프리카 이외에 다른 나라 퍼지면 어떻게 될까 막 걱정하는 거죠. 이 도시화된 그런 곳에 퍼지면 에볼라가 순식간에 퍼져서 정말 지구 전체에 재앙이 닥칠 수가 있거든요. 실제로 2014년 에볼라 바이러스가 발병했을 때 여기서 이제 있던 미국 의사가 자기 나라 가서 발병을 했어요. 미리 알았기에 망정이지 하마터면 미국 전역에 퍼질 뻔한 그런 무서운 사건이었는데, 근데 언제까지 이 에볼라가 아프리카 밖을 벗어나지 못하기만을 기도해야 될까요? 누군가는 에볼라를 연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에볼라 연구를 해서 치료법을 알아내거나 백신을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이 에볼라를 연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연구가 굉장히 어려운 연구입니다. 왜냐하면 에볼라 바이러스를 쥐한테 찔러 넣어야 됩니다. 근데 쥐한테 찌르다가 모르고 자기 손가락에 찌르면 어떻게 될까요? 에볼라 걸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죽은 사람이 10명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되게 위험한 연구인데 전 세계 많은 나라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 연구를 하고 있는 거죠. 되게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기생충 연구는 정말 될 것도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 중에 누군가가 에볼라 바이러스의 치료약을 만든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그럼 그 사람은 노벨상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 이 노벨상이라는 거는 이 어려운 분야에 도전한 거에 대한 보상, 그게 바로 노벨상이고요. 이건 다시 말해서 의학 발전을 네가 견인했다, 이런 감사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이 노벨 의학상을 받았죠. 우리나라 안타깝게도 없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거, 더 안타까운 거는 우리 이웃 일본 있지 않습니까? 일본이 노벨 의학상을 굉장히 많이 탔고요. 약간 제가 말씀드린 2018년 그 면역 항암제, 그것도 그 사람이 일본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댓글을 달죠. 아, 역시 한국은 안 돼. 뭐 이런 댓글을 달고 이제 막 자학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교수를 욕하죠. 야, 의대 교수들은 뭐 하냐? 이런 것도 서민 너 뭐 하냐? 이런 얘기를, 이런 댓글을 우리가 달아요. 근데 이게 매년 벌어지는 일입니다. 너무 슬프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의학 연구를 좀 많은 분들이 좀 했으면 좋겠고, 우리 사회가 도전을 좀 안 한 나라지 않습니까? 이 도전하는 나라를 좀 만들어주면 좋겠다는 게 이제 제 생각인데, 이 도전하는 나라들은 어떤 나라, 그러니까 어떠냐면은 도전하는 나라의 꿈이 그거예요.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요, 기본 우주 정복입니다. 도전. 그리고 그러다가 나중에 좀 올라가면 지구 정복으로 바뀌어요. 그러다 나중에 이제 도시 정복으로 가다가 결국 내 집 마련이 되는데, 이게 꿈은 현실과 타협하니까 작아지잖아요. 근데 그 중에 일부는 말이죠, 우주 정복의 꿈을 가지고 끝까지 간직하다가 결국 우주를 정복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릴 때 꿈이 커야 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 우리나라 젊은 학생들 정말 꿈이 너무 작은 것 같습니다. 이게 다 돈 되는 일만 하지 않습니까? 운동선수, 교사, 의사, 다들 그러니까 우리나라 아이들의 꿈은 어릴 때부터 먹고 사는 거예요. 도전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안타깝다는 거고요. 물론 이게 얘네들만의 책임은 아닙니다. 이거를 제대로 도전하는 분위기를 만들지 못한 기성세대들도 책임이 많이 많이 있고요. 어쨌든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 혹시 젊으신 분들은 내가 나중에 도전을 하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가져주시고, 기성세대 분들은 좀 우리 젊은이들이 좀 도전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좀 <laughs> 그 분위기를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